안녕하세요. 설악TV입니다. 강원도의 다양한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속초시는 저소득층과 취업 취약계층의 고용안정과 생계도모를 위한 하반기 공공일자리 사업 시작에 앞서 사업 참여자가 참석한 가운데 30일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근로기간 동안 안전한 근로환경을 조성하고 근로자 스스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도록 재난안전 및 보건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공공일자리 사업에는 12억 5천만 원이 투입되며 선발된 100명의 참여자는 관광지 환경정비, 폐스티로폼 자원재생사업, 공공기관 서비스 정비 등 46개 사업에 배치되어 9월부터 3개월간 근무합니다. 속초시 관계자는 공공일자리 사업을 통해 취업 취약계층에게 양질의 직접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고용안정을 이룩하여 시민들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속초시가 30일 속초시 수협 동명활어회센터에서 지구별 수협 및 수산업 관련 단체들과 함께 수산물 안전 소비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수산물 안전 소비 캠페인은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수산업계 근심이 깊어지고 있는 가운데 수산물 안전성에 대한 우려를 해소하고 위축된 수산물 소비 심리를 안정시키려는 취지로 진행됐습니다. 속초시는 현재 강원특별자치도 국립품질관리원 방문지원, 속초시 수협 및 대포수협과 연계해 위판장 수산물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방사능 검사 결과 적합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또한 추후 검사 결과를 홈페이지 게재 및 모바일 전광판 송출하여 시민 불안 해소 및 수산물 소비 촉진에 힘쓸 예정입니다. 이병선 속초시장은 오염수 방류로 지역 어업인의 어려움이 예상된다라며 앞으로 우리 시 위판장, 활어회센터, 횟집, 시장 등에서 생산 유통하는 수산물의 방사능 검사를 강화해 안전한 수산물이 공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고성군은 노후되고 파손된 거진항과 대진항 수리소의 선가대 등을 정비하기 위해 2023년 어선수리소 현대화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조선소 선가대가 해수 및 파랑으로 부식되고 이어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고 개조, 신규 건조로 어선 톤수가 증가하고 있어 선가대 정비의 필요성이 커짐에 따라 추진하게 됐습니다. 거진읍 거진리 22-1번지 일원에 있는 거진 어촌계 조선소는 3억 7,500만 원의 사업비로 선가대 연장 및 보수, 연장구역 토목공사를 진행하며 현내면 대진리 130-4번지 일원에 있는 대진항 어선수리소는 6억 원의 사업비로 선가대 개보수 및 수리소 사무실을 정비할 계획입니다. 군은 8월 중 어선수리소 현대화 사업에 대한 실시설계 용역을 추진하고 오는 10월 착공에 들어가 12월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군 관계자는 이번 어선수리소 현대화 지원 사업을 통해 노후화된 조선소 선가대 및 부대시설 정비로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안정된 어선수리 환경 조성으로 어업인의 편의를 제공하여 어업 경쟁력 제고에 힘쓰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설악TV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